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카페를 방문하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공지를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주신 덕분에 구독자 이백육십 명을 달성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구독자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구독자 삼백 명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합니다. 다육사랑 참여 방법은요. 다육사랑 카페에 오셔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후 댓글에 닉네임과 응원의 글 한마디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영, 이 영상 게시글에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나눔한 아이들은요, 예, 다육과 공방분 다섯 분 추첨하여 드리겠습니다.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나눔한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뭐 추첨하는 날 당일날 <laughs> 공개를 해야 되는데요. 제가 그냥 미리 한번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. 예, 요거는 우리 친구 매니아가 협찬하신 제품인데요. 아, 요 아이는 지금 할로완 철화예요. 아, 정말 철화 너무 예쁘죠. 쌩얼도 달려 있고요. 예, 철화 꼬임이 아주 좋습니다. 요거는 지금 화이트 그린이에요. 요 아이도 몇 년 전만 해도 머리 한, 한 개가 만 원씩 했던 아이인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착해진 아이죠. 하얀 눈가루가 내린 듯 너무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는 라조야 철화, 그리고 요, 요쪽은 또 황프로 다육님께서 또 협찬을 해주셨습니다. 예쁜 금입니다. 아, 요 아이는 맥킨토시라고요. 맥킨토시라고 또 우리 담비님께서 또 이거는 협찬을 하셨습니다. 아, 요쪽에는 저 로치도 묵은 아이가 있고요. 스텔라도 색감이 너무 이쁘죠. 요 아이는 지금 에스피 창입니다. 아, 요, 요쪽은 또 제가 또 몇 아이 또 협찬을 했고요. 예, 요쪽에는 또 우리 다육사랑 사장님께서 또 이 묵둥이 아이들을 또 협찬을 또 몇 아이를 해주셨습니다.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요쪽에 보시면 또 우리 킵장의 미숙이 동생이 또 요렇게 또 이벤트를 한다 하니까 또 이렇게 또 몇 아이를 또 나눔을 해주셨습니다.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. 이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아, 요분은 지금 제가 토마루 분인데요. 토마루 또 공방문 사장님께서 제가 또 이벤트를 한다 하니까 하나를 또 협찬을 하시더라고요. 제가 또 토마루 분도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물빠짐도 좋고 통기성이 아주 좋은 아이가 또 이 아이고요. 이 심어놓으면은 굉장히 고급지고 부티나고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. 네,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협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아, 참여 방법은요. 제가 십일 일 자정까지, 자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정까지 이 영상 댓글란에 구독, 좋아요, 응원의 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. 아, 제가 또 추, 추첨은 십이 일, 십이 일 일요일날, 일요일날 오후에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이 항상 감사드립니다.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